뒤로 가도 부를 수 있어. 알았지? 싸우지 말고 눈싸움 하지 마. 자, 서로 이렇게 서로 매너 있게 경기합시다. 알겠죠? 차렷, 인정. 야, 한 번씩 안아줘. 뽀뽀하고. 야, 주하나, 에라, 얘네가 삼둘둘이면 삼둘둘이면 너네가 나와서 한 명이 일 대일로 다 물어버려야 돼. 호승아, 얘네가 삼둘둘이면 안양이랑 똑같아. 양쪽 미드필드 좁혀야 돼. 시훈아, 정호야, 삼둘둘이잖아. 가! 아, 잡아야지. 삼십칠 번 니가. 아니, 나가자. 가야지. 오른쪽, 정호야, 준비해. 야, 리아나, 이리야, 나는 왼쪽에 뒤에 왼발 가지 찾는 걸 안해 봐봐, 안해, 안해. 가자. 정호야, 안 더 들어가야 돼. 정호야, 삼둘둘이야. 걔네가 매, 요 두 명이 하나하나 잡을 거야. 그럼 너까지 와서 커버해줘야 돼. 앞이나 뒤를. 리안이가 나가면 앞에까지. 이리안 나가야 돼. 유도현! 리안아, 리안아, 네가 나가야 된다. 이랬는데 나가 그래야지. 공격할 때는 호승이 나가서, 호승아 나가. 위도현 들어오라 그러고, 이리야 네가 들어가 안으로. 정호야 이거 안에 준비해. 정호, 정호, 정호 더 들어가라 했잖아. 올라가. 야, 완전히 넘어. 하프라인 넘어 완전히. 쟤네 좀, 야, 좁히라고. 시훈이 더 들어와. 그냥 가, 정호야. 그냥 가.
야, 호승아, 호승아, 드로잉 나면 도현이 들어가라. 그리고 네가 사이드에서 같이 해. 같이 정호, 정호. 아! 천천히 올라와. 오프사이드 걸리게 만들어야 돼. 이리안, 정호. 정호 벌써 태클했어야지 임마. 조엘. 천천히. 헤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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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완전히 모여. 이하나, 저리로 가, 위도현한테. 야, 문주한 나와야지, 없어야지. 자, 이런 거 천천히. 아, 왜 뛰어? 야, 그냥 천천히. 도현아, 들어가. 호승아, 일로 완전히 쫓겨. 혼자, 혼자. 이리안 나가. 조엘, 더 와. 호승아, 더 와. 일로 네가 와. 일로 와. 이하나, 일로 와. 이한이 뛰면 돼. 이한이 뛰면 돼. 빨리 일어나! 정호야! 정호야. 가, 가는 게 다가 아니야. 가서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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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한이 뒤에 가봐. 도와줘! 사이드로 나가, 정호야. 마무리 좀 돼. 그렇지. 됐어, 됐어. 정호야. 야, 야. 연습한 거 있잖아. 옆으로, 옆으로 나와줘야지. 공격 잘 되게. 에이, 에이, 조엘! 조엘, 일로 와. 정호! 정호! 정호야! 서서 이렇게 와. 이렇게 하면 뭐를 안 할 거야. 문주한 맨치업을 하래. 미가야! 도현이 나가! 백시훈!
정우야, 더, 더, 더 가봐. 나가, 정우. 그렇지. 주환이 빨리 와. 걷어내야 돼. 걷어내야 돼.
승우야, 사이드로 움직이면 되잖아.
백시훈! 그거를 내 볼 만들지 말고 사이드를 걷어내, 처음에. 에라! 나가면 빵 차야. 미가야! 그렇지.
미가 나가지 마.
백시훈 공간! 미가 반대!
일어나, 일어나, 호승아.
미안아. 제 풀이었잖아. 그러면
고!
고!
미가, 미가 준비.
백시훈!
미가! 미가!
좁혀, 정우야. 네가 좁혀! 네가 호승이 내려와. 빨리 차! 빨리 차! 올라와!
올라가자, 호승아.
연준아, 킥을 신경 쓰시면 저쪽이나 이쪽에 차야지. 업사이야. 정우 빨리 죽여.
일로 벌려. 일로 더 벌려. 야, 사이에 끼워놔. 사이에 끼워놔.
달라 그래. 정우!
태호야, 이제 사이에
아, 야, 정우야, 글로 왜 가? 계속 서서 달라 그래.
호승아, 튀어 나가봐. 조회. Go, go, go!
나가, 호승아!
Go! 포워드 움직여야 돼. 포워드 움직여야 돼. 시훈아, 시훈아.
나온다. 안 돼, 네가 먹었다, 못 가. 공봐! 네가 완전히 좁혀! 정우! 완전히 좁히라고. 일로 어디로 가, 일로 와. 됐어. 정우 나가, 이제. 같이. 주하나 같이. 오케이, 같이 빨리 먼저, 빨리 먼저. 빨리 먼저. 안 봐. 아, 어게. 어게, 어게.
자, 이거 봐. 모양이 어떻게 돼야 돼? 모양이. 모양이 더. 호승아, 모양이 어떻게 돼야 돼?
미가야.
모양이 이뻐야지. 포지션 잡으면 모양이 이뻐야지. 니가는 나갈 준비하고, 백시훈 들어가고, 이하리가 나가 사이드 공격수로 그냥.
같은 라인에 있어.
지금 먼저 줘.
준비해.
끝났어야 돼. 태클도 끝났어야 돼.
반대로 가. 반대로 가져와. 가져와.
가! 정 가! 밀어! 호승아, 이리 와!
먼저 먼저.
어, 야, 씨, 잡아줘야지. 시훈아, 빨리 와, 일로. 뒤에 주는 거 괜찮잖아. 이하나 너무 많이 뛰어. 좀 차분해. 괜찮아.
아까처럼 앞으로
니가야, 그 정도 차점으로 시키겠다. 얘라, 뒤로. 호승아, 뒤에 사람.
올려 올려 올려.
자, 나이스! 시훈아, 좌우로 많이 빠져야 돼. 먼저 빠져. 구경하지 말고 그냥 빠져 있어.
좁혀 좁혀 좁혀.
이건 안으로 좁혀야 돼. 안으로. 유호승 올라와. 호승이가. 자, 이거 줄게. 빨리 안 와.
하나 서 있어. 서 있어. 바로 바로.
백시훈! 백시훈! 아, 공을 못 잡아, 이거. 안 가, 백시훈 너?
사이드로 보자. 아, 니가 바짝 가. 니가 바짝 가. 선수게 눌러. 안돼, 정우야 나가야 돼.
다시 받아야지. 안 움직여.
어, 나 잡아. 세윤이 그거 잡아. 어, 어. 세윤 왼발 잡으라고. 건너, 백시훈, 백시훈. 잘라, 잘라. 아, 시훈.
정우! 그렇지, 차분하게. 백시훈! 나! 너 안 뛰어? 시훈아, 못 뛰겠어? 시훈아, 못 뛰겠어? 좀만 해봐. 시훈아, 스피드를 네가 내야 돼. 천천히 해. 얘들아, 너무 가까워, 둘이. 시소, 시소. 네가 쭉 올라가.
아, 네가 이렇게 뭘 구경하고 있어. 오케이. 사이드로. 시훈아 이쪽으로.
머리 머리. 그주 고! 그주 고! 그주! 눌러 눌러 눌러라고!
내려와 이리야. 이리야 내려와.
미가야 미가.
이리야.
내가 받는 타이밍 늦었어. 그럼 볼 잡아 시원아.
주하나, 조엘 멘트. 이리안 호승의 멘트 하나 잡어. 어, 네가 나오면 안 된다.
바로 바로 눌러! 눌러라 받아!
정호야, 굴러. 공간, 공간. 같이 정호야.
늦어 주한! 가! 해 드리블!
야, 헤이 헤이 헤이, 가, 헤이. 패스를, 야, 봐. 사람을 보고 넣잖아. 모서리를 보고 넣어야지. 백시우, 구경하다가 뛰, 들어가는 게 아니라 먼저 뛰라고. 네가 더 들어와. 사이드로. 나이스 정호야 이거.
어 밀어 어.
마무리해도 된다. 네가 슈팅으로 막 그냥. 안돼 오픈. 네가. 이게 다 처음에 와서 얘 정우 주잖아. 정우야 주고 서 있어. 아까도 주한이 또 가서 또 받아서 치고 나와서 공간에다가 주고 다니 더 치다가 그냥 슈팅으로 마무리나 센터로 마무리야.
우리가 볼을 돌려면 안 된다.
백시우! 백시우! 가!
한쪽 맞고 가 시원아.
놔주면 돼. 나도 가지고 이리로 막아버려. 같이 가 이리야.
빨리 사이드로. 야, 씨, 야, 야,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엎드려서 빨리 안 일어나. 빨리 발밑 뛰어가 절로. 빨리 가 시훈아.
같이 이동해.
가 호승아. 차. 빨리 와 정우.
일 대일이야. 맨날 졸로 쳐 진짜.
시훈아, 왜 자꾸 끌려 나와? 너네 둘이 시소가 안 돼. 계속 붙어 있어. 한 사람이 나가면 한 사람이 뒤로 오고. 옆, 에, 상대방이 사이드 잡을 때 시소가 돼야지.
더 올라와, 더 올라와.
괜찮아. 안 나오잖아 애들이. 야, 정말 킥차고 완전 쳐줘야 돼. 주 하나 더 쳐줘야 돼, 킥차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승아, 완전히 와야지. 니가가 이거 잡아오고, 주한이가 완전히 오고, 애비가 요 뒤에 보고. 걸어, 걸어. 왜? 왜? 좀 준비잖아 그냥 빨리. 오야, 뭘 기다려. 시은아 하면서 주어야지. 에라, 에라. 아니야. 호승이가 걔 있고. 정우, 빨리 내려가.
지연시켜!
반대 주하나. 가, 시은아. 가. 백시은.
안으로 올라가.
멘트.
바로 바로.
멘트. 멘트. 정우야 뒤로 와. 아 빨리 가. 네가 빨라. 네가 빨라. 해. 오케이 됐어 시은아. 시은아 자신 있게 네가 제일 빨라 여기서.
자꾸 등지잖아. 등지면 빨리 주고 아니면 오는 거 한 번에 차. 왜? 내가 빠른데 등을 줘. 한 번에 길게 가도 돼. 그래 마음 편하지. 그 다음에 이제 하는 척하고 뒤로 주는 거지. 무슨 발밑에 줘.
해봐, 해봐, 쑥, 쑥.
해. 그렇지.
니가 니가 달려. 니가 더 올라가. 니가 더 올라가. 와, 찬민 와.
오케이, 오케이. 정호야, 빨리 가. 빨리 와. 오케이 하면서. 이리야, 빨리 와. 조회 뒤에. 주하나, 조회 주고 일로 와.
그렇지.
조회! 너 지금 혼자 있잖아. 주한이가 불렀잖아.
빨리 내려와.
뭐 하는 거야? 야, 좁혀 안으로.
일 번. 이동. Go, go, go! Go! Go!
그렇지, 사이드로 good. 정호, 내려가줘.
올라가! 유준! 야야, 킹 넘어왔을 때 준우야, 너무 라이트 어차피 클리어해도 이 다음 리바운드를 먹어야 되니까.
에이, 좀, 좀 차분하자. 자, 사이드로 가, 사이드로.
동생 올려. 올라가, 동생 이거 빨리 와.
야, 너는 더 내려가. 너 더 내려가.
준호 뒤에 체크해.
빨리 와, 백규. 아니야, 아무도 없었어. 왜?
바로, 바로, 세준 바로. 빨리 몸 돌려. 빨리.
아, 백시훈.
예, 예, 자신 있게.
정호 좁혀, 좁혀, 정호. 공간! 백시훈! 아, 여기, 여기! 야, 여기! 아, 씨. 이라 내려와. 넘어지면 되는데. 야, 됐어, 야. 빨리 가, 정호.
하나, 비가 나가, 비가 나가. 그렇지.
수비 빨리 내려와. 미안아, 내려와. 골집이잖아, 뭐해. 내려와, 이거 골집이잖아.
아무도 안
계속해 드리블. 해. 돌아가. 야, 중구. 중구 들어와. 백시훈 나와 일로. 중구 포드. 빨리 와.
땡겨야 돼, 땡겨야 돼, 버리고 땡겨.
중구야, 얘랑 같이 있어. 중구야, 키 큰 애랑 같이 있다 사이드로 빠져.
아니야, 템포 조절하자. 템포, 템포. 유찬 나가라. 동근아, 상대 와.
중구! 야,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서, 서, 사람 찾아. 빨리 나가야지. 뭐 하는 거야? 중구 빠져. 중구.
야유, 야유.
호승아, 일로 와, 일로.
미드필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중구야.
빨리 어디까지 내려오냐, 도윤아.
호승이가 나가.
고!
같이 가야지, 정우야. 정우야, 뒤에. 정우 사람. 중구야, 이따가 차고 뛰면 네가 먼저 뛰라고. 나 돌아서 자신 있게 하고. 사이드로 가. 야, 주하나, 빨리 와, 일로. 연진이 받아서 너한테 주면 되잖아. 연준아!
와, 와!
빨리 나가, 정말 달라 그래. 빨리 내려와! 중구! 빨리 가야지, 공 앞에. 이하나 내려와, 일로. 빨리 가야지, 정말.
연준 있잖아, 연준.
헤이, 헤이, 헤이. 템포를 좀 줄였다가, 한, 칠 때는 아웃 될 때는 줄였다가 한점 파박해야 돼. 연준아, 잡아서 반대 줬어야지. 에라, 안 되면 길게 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안돼 미가야! 미가! 미가!
아, 저거는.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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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아, 미가! 준구야, 더 나가서 자신 있게 받아. 야, 호승이가 해, 호승이가. 미안아, 아니 미안아, 지금 저 들어가, 저로 가. 가, 글로. 미안아, 호승이가 나가면 너가 중간에 있어줘야 돼, 그쪽에. 미가 일 번 돌고 중구 사이드 나가. 중구. 자, 문 들어가, 주한이 들어가고, 호승이 쳐지고, 정호 쳐지고, 조엘 들어가. 야, 어디 서야 돼, 어디? 조엘 뒤로 와. 호승아, 네가 좀 벌리고 종, 정호 뒤로 더. 정호야, 이렇게 벌려 둘이 이렇게. 잘라야 돼. 문주환.
어! 어! 반대 반대 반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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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 와봐, 야.
위험해.
야, 이리야.